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승기 생활의 김승기입니다. 자, 오늘 주제는 제가 우리 가족의 복된 가정이라고 독서 모임이 있습니다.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저는 학교 시절에 참 놀기 좋아하고 공부 안 하고 <laughs> 정말 공부에 흥미도 없던 학생이었어요. 지금 얘기하면은 뭐 등급을 매기잖아요. 1등급부터 9등급까지. 우리 배우자한테 제가 그랬어요. 저는 등급이 없는 등애다라고 얘기했어요. 그 정도로 공부를 안 했어요, 제가. 그래서 내가 그러다 보니까는 공부를 안 하다 보니까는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제 분별력이 없는 거죠. 20대까지 책을 딱 한 권 봤어요. 보지도 않았어요. 그것도 법정 스님 무소유라는 책을 봤어요. 오늘 이제 제 친구하고 운동을 하는데 오늘 가서 내가 스피치 얘기를 할 건데 20대 책 한 권 봤다고 했어요. 우리 친구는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교 가가지고 서울에 좋은 데 가가지고 공부를 많이 하는 아이인데, 야, 너무 일찍 본 거 아니냐? 법정 스님의 무소유를. 좀 생활에 여유가 있고 좀 워워 할 때 봐야 되는데, 저는 그 책을 보고 나서 제가 뭐냐면 책도 안 보다 보니까 그 변별 능력이라든가 분석 능력이 떨어져갖고 친구 보증을 쓰게 된 거죠. 그래갖고 IMF 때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 MBC 방송국의 9시 뉴스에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. 이상호 기자라고 그분이 저를 취재를 하는 거예요. 그래갖고 TV에 9시 뉴스에 김승기 사장 70억 부도 딱. 그때부터 제가 이제 인생이 파란만장해지는 거죠. 목동에 저기 남부지원이 없었어요. 문래동에 있을 때 거기서부터 법적 싸움을 십몇 년 동안 싸우는 거죠. 제가 행정학과 출신인데요. 법정에 가서 변호사 없이 제가 싸는 거예요. 우리 아버지가 뭐냐면 너 착하더만 너 이제 법정에서 큰일 났다는 거죠. 그래서 아버지하고 같이 살았어요. 20년 동안. 애들 3명하고. 그래서 저는 항상 혐의 사실 없음 갖다 드렸죠. 그 법적으로는 싸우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그래서 제가 양화대교를 아침에 일찍 간 거죠. 왜? 인생 하직하기 위해서. 그리고 발을 하나 올리는데 제가 키가 크지 않습니까? 이거 참 아찔하더라고요, 제가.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이것도 용기가 있어서 죽지 못 죽겠다는 거죠. 그래서 생각을 한 거죠. 책 속에 길이 있다고 하는데, 자, 책을 좀 보고 좀 인생을 좀 바꿔보겠다 그래가지고 독서도 안 한 내가 국회의사당 도서관 2층을 갔어요. 대리석으로 딱 돼 있는데 야, 책도 장서도 많고 거기는 대출이 안 되지 않습니까? 옆에 인쇄하게 돼 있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깨끗한데 어떤 책을 골라야 할지 몰랐어요, 제가. 그래서 제 집사람은 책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고 책을 많이 본 사람이에요. 저 뒤에 있는 분이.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책을 도저히 많은데 난 책을 본 게 없어서 도저히 고를 수 없다니까 일단 우리 집사람이 하더라고요. 프로필을 먼저 봐라 얘기하더라고요. 그러면 그 사람의 살아온 이력이나 약력들이 나오지 않습니까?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 사람에 대해서 저자에 대해서 알 수가 있다는 거죠. 두 번째는 뭐냐면 자, 몇 세 몇 세 찍었나를 보래요. 대중들한테 많이 읽힌 책이니까 그 책을 고르면은 실패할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처음에 책을 고르는 게 뭐냐면 나폴레온 힐이라는 게 어떤 책인가 Think and Grow Rich. 생각하라. 그러면 뭐 리치, 부자가 된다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자기 개발 책부터 보기 시작했어요. 자기 개발 책을 보다 보니까는 이제 너무 식상하잖아요. 똑같은 걸 계속 보다 보니까. 그러다 보니까는 철학책도 보고 역사책도 보고 다양한 책도 보기 시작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이제 confidence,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. 자존감도 올라가는 거죠, 내가. 되게 자존감도 올라가고 이렇게 자신감도 올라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처음에 제가 영어 같은 게 굉장히 약했어요. 그래갖고 우리 집사람이 그때 보니까 파닉스도 해하고 발음이 굉장히 좋아요. 저보다 공부를 많이 하고 그래서 실력도 낮고. 그래서 아침에 굿모닝 팝스를 한 6년 동안 제가 들었어요. 6년 동안 듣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제가 이제 뭐 여기 free talking도 하게 되더라고요, 좀. 지금 자신감이 생겨요. 그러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중국어를 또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. 一二三四五六七八九十一百까지 또 첸, 양원 양첸 하죠. 그러니까 중국어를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일본어까지 하다 그래가지고 히라가나 가타카나를 배우기 시작한 거죠, 제가. 그러다 보니까는 아까 우리 여기서 이제 제가 저 열정이 패션이잖아요, 영어로. Passionate가 있다고 하는 건데 중국말로 热情이라는 거죠. 제가 我是热情 来 내가 되게 열정 있는 사람인데 일본말 熱情가 열정인 거죠. 굉장히, 굉장히 열정 있는 사람으로 이제 변하기 시작한 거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어떻게 했냐면 우리 독서 모임을 만드는 거죠. 유대인 교육이 2%밖에 안 된 유대인이 세계를 지금 다 거의 지배, 미국을 다 좌지우지하려고 있지 않습니까? 그게 이제 하브라타 교육에 이제 중심이 있었다 하는데요. 우리나라에서는 교육을 어렸을 때 야, 선생님 얘기를 잘 들으라 그랬는데 하브라타 교육은 Do you have any question? 뭔 질문을 했냐 이런 거죠. 그 토론 문화잖아요, 거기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독서 모임을 이제 하기 시작한 거죠. 근데 하다 보니까 뭐가 문제냐면 우리 아들이 청주에 있거든요. 청주에 있다니까 우리 마누라가 호스트가 돼가지고 줌이나 라인으로 이제 화상을 해요. 그러니까 둘째 주 토요일 날 화상을 하는데 이제 그 책을 이제 자기마다 올리는 거죠. 우리 아들은 이제 큰 아들은 정혜신 심리학 박사가 쓴 것들 당신이 옳다는 책을 올리고, 두 번째 아들은 뭐 하라리가 쓴 호모사피엔스라는 책을 올리고, 또 우리 딸도 올리고, 우리 마누라도 올리고, 다 저도 올리고. 그래갖고 이제 책도 이제 독서 토론을 하기 시작한 거죠, 집에서. 하다 보니까는, 제가 이제 하다, 이렇게 보다 보니까는 이제 그 발표력도 생기고 판단력 생기고 애들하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, 지금 공부를 하기 시작하니까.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전부 다 하다 보니까는 제가 이제 그 공부를 토대로 해서 뭐가 생겼냐 하면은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됐잖아요. 제가 아시다시피. 그거는 뭐냐면 지식이 있어야 하잖아요. 단편적인 지식 갖고 하면 계속적으로 할 수 없는데 제가 이제 공부를 막 하다 보니까 다양한, 뭐 think diversely, 다양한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양질의 콘텐츠가 나오게 생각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유튜브를 한 지가 지금 5개월째인데 지금 올린 거는 한 50개 좀 넘게 올렸어요. 오늘도 하는 좋은 기회를 이제 올리게 되는데요. 제가 이제 너무너무 감사하고 시간상 조금 더 해야 되는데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김승기 선생님, 김승기 생활 유튜브를 저도 애청하고 있는데요. 어저께 올리신.